지난 26일 중국 북서부 간쑤성의 모습입니다. 쓰나미 같은 모래폭풍이 몰아쳐 한 마을 전체를 뒤덮고 있는데요. 마치 영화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 실제로 발생한 겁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황사가 올해 들어서만 벌써 5번째인데요. 이 황사는 우리나라 공기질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중국 기상학자들은 중국 북부 전역에 더 심한 모래폭풍이 예상되니 창문을 닫고 실내에 머물러야 한다며 외출 자제를 당부하기까지 했습니다. 대기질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황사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아져 교통사고 위험도 높아졌는데요. 중국 국영 CCTV는 황사가 덮친 지역에서 교통사고가 여러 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매년 봄마다 몽골 고비사막과 중국 내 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가 동부 해안 산둥과 같은 먼 도시까지 퍼지면서 전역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중국에서는 2013년 이래 가장 많은 황사가 발생했는데요. 지금까지 5차례로 평년 대비 2회 이상 늘어난 수준입니다. 지난 3월에는 황사가 베이징을 강타해 항공편 수백 편이 취소되기도 했는데 당시 황사는 최근 10년 만에 최악의 모래폭풍으로 기록됐습니다. 중국의 황사는 한반도까지 날아오는데요. 이번 황사도 우리나라에 상륙해 전국 곳곳의 미세먼지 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고비 사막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타고 남동쪽으로 이동해 28일 비가 그친 뒤 한반도 곳곳에서 황사가 관측될 것이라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중국발 황사, 화창한 봄날의 불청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